가을빛이 옅게 내려앉은 금정산. 단풍이 물들기 시작한 능선을 따라 등산객들이 발걸음을 옮깁니다. 금정산 방문객은 연간 312만 명, 국립공원 지정 이후에는 한 해 400만 명 넘게 찾을 전망입니다. 앞으로는 행락객들의 이용 수칙에 큰 변화가 생깁니다. 먼저 정상 음주 문화가 사라집니다. 산 정상이나 대피소 등에서 술을 마시다 적발되면 과태료 10만 원이 부과됩니다. 또 단체 산행 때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하고 산불 위험이 있거나 야생동물 번식기 때 입산 통제가 이루어집니다. 이와 함께 반려동물 출입이 금지되고 산악 자전거를 탈 수 없습니다. 흡연하다 적발되면 과태료가 최대 200만 원까지 부과됩니다. 특히 주의해야 하는 건 샛길 이용. 지름길처럼 쓰이던 비탐방로 이용도 제한됩니다. 앞으로 정부는 탐방 안내 체계를 정비하고 변경된 수칙을 단계적으로 안내해 초기 혼란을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.